예, 눈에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 간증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구미 1일 치유성의 간증인데요. 스트레스성 안질환이 치유되었습니다. 이분은 두중인 전도단 통해서 사랑하는 교회 집회에 처음 오신 타교회 60대 성도님이신데요. 10년 전부터 이분이 스트레스성 눈 질환으로 밝은 곳에서는 전혀 눈을 뜨거나 볼 수 없는 그런 질병이 있으셨습니다. 병원에 가셔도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. 밝은 곳에 가면은 눈을 1분 이상 뜰 수가 없고 사물이 막 이렇게 어지럽게 돌아다니는 그런 증상 때문에 항상 이 실내에서도 선글라스를 쓰고 계셔야만 하는 그런 불편한 생활을 해오셨어요. 그런데 치유성에 오셔서 기도를 받으시고 나서 밝은 곳에서 선글라스를 벗으셨습니다. 그런데 이 사물이 어지럽게 돌아다니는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고요.
할렐루야.
1분 이상 그 선글라스를 벗었는데도 밝은 곳에서 눈을 감지 않고 잘 볼 수 있게 놀랍게 치유가 되셨습니다.
아멘.
할렐루야. 10년 된 스트레스성 눈 질환을 치유하신 놀라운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